Get up. You can do it.
엄마, 나 이때가 2살 땐가? 언제 처음 걸었어?
이거는 한 15개월 됐을 텐데 또박또박 잘 걸었었어요. 걸음마 할 때.
어땠어? 잘 걸어 다녔어?
잘 걸어 다니지. 요그만한 게 커가 걸어 다니니까 좀 신기하죠, 그냥. 그럴 때는 진짜 이뻤어요. 고등학교 2학년 때 첫 해에 다쳤어요. 이제 원래 병원에 있다가 집에 오면은 밖으로 잘 안 나갈라 하잖아요. 애들이 마음을 안 여니까 물고기를 키우기 시작했어요.
배고파? 밥 먹었어?
야, 물고기하고 내가 얘기하나?
이게 다 눈높이가 맞아서 그런 거야.
양궁하게 되면서 몸 자체도 건강해지고 너무 지금은 잘하고 있으니까.
10년 만에 일어난 것 같아.
천천히.
서서 이렇게 보는 일은 별로 없잖아요. 아들과 엄마의 만남. 그게 진짜 너무 좋았죠.